나 깍두기인 줄 알았어요.
나, 나도 깍두기인 줄 알았어. 이게 뭐예요?
이게 돼지 껍데기죠?
무입니다.
근데 전 이런 거 한 번 안 먹었어 진짜.
한, 한 번도 살면서?
곱창, 막창, 대창
그럼 오늘 장기 투어로
뭐가 막 나오는데요?
그게 얘네가 쇼하는 거야. 네, 안녕하세요. 크로스컨트리 국가대표 문소연 선수라고 합니다. 오늘 여기 국가대표들이 맛집을 소개한다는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왔는데 어딘가요?
선수 오늘 외로울까봐 제가 출연진을 한번 섭외를 해놨.
이분인가요?
안녕하세요. 피겨스케이팅 국가대표 이시형입니다.
음.
가격대가 장난이 아니네요.
어, 왜 이렇게 제 일주일치 식비인데요.
미쳤어요.
<laughs> 곱, 곱창 잘 드세요?
와, 장기류 너무 좋아요.
오. 근데 전 이런 거 한 번도 안 먹었어 진짜. 곱창, 막창, 대창 아무튼 창 들어간 건 하나도 안 먹어.
그럼 오늘 장기 투어로 제가 피겨 선수를 만나보는 거는 처음이에요. 저희가 엠지에 같은 공공에 같은 스물세 살 말을 한번 편하게.
아, 좋아요? 네.
좋은 거 맞으시죠?
좋아.
어, 어, 어.
좋아, 좋아. 어.
그래.
뭐가
<laughs>
<laughs>
나도 이렇게 다른 종목 선수를 보는 건 처음인데.
어, 어. 빙상 거기서 하고 우리는 설상에서 하니까 이게 진짜.
두 분 마주보고 하시면 안 돼요?
게요.
오,
네, 이쪽으로 놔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저건 뭐예요? 저게 대창이에요?
대창.
어, 진짜?
나 깍두기인 줄 알았어요.
나, 나도 깍두기인 줄 알았어.
날계란을 해주시겠죠?
계란이 안 들어갑니다.
아.
음, 확실히 계란, 계란 안 들어가니까 깔끔하네.
음, 딱 고기 맛만 느껴져요, 그냥.
시선
완전.
맞아요.
네.
근데 다른 데는 냉동으로 주는 데가 많거든요.
응.
근데 시형 선수 아마도 여기서 대창을 드시면 다른 곳에서 못 먹지 않을까. 왜냐면 약간 저는 여기서 대창 먹고 기준이 잡혔달까?
좀 더 대창이랑 먹고 싶으면 여기 와가지고 여기 이름으로 달아놓으면 돼요.
음.
응, 아니야.
근데 시형 선수 제가 약간 피겨를 보면서 개인 종목이잖아요? 여자친구를 어떻게 사귈까?
저는 딱 운동에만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럼 다른 종목 선수들은 운동에 집중 안 한다? 그럼 시형 선수님은 언제 여자친구를 사귈 예정인지?
아마 은, 은퇴하면 사귀지 않을까요?
네, 여기다 좀 올려놓을게요.
아, 오.
음, 이게 돼지 껍데기죠?
이게 뭐예요?
무입니다.
음, 즙이 일단 입에서 터져요. 난리 났어. 입에서 난리 난 거예요, 지금.
근데 저는 원래 이런 걸 싫어했거든요. 느끼할 것 같고. 도전! 맛있는데요? <laughs> 그 종목이 너무 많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종목들 다 어떻게 하나요?
지금 약간 바이애슬론이랑 헷갈린 것 같은데?
나 바이애슬론 아닌데?
다리를
설상에서 스키를 신고 마라톤을 하는 거예요, 따지면. 우리는 언덕도 올라가고 내리막도 내려가고 평지도 가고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까지 길게는 남자 여자 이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해서 일, 일등 들어간 사람 일 등하고.
맞아, 맞아, 맞아. 기록 경기. 오로지 기록 경기.
맞아요. 맞아요.
음.
그 기록 경기가 너무 좋아요, 저는. 경기를 끝나고 나와도 막 약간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모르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아.
여기는 일단 딱 들어오면은 끝났는데 나는 끝나고 와서 결과 존에서 점수가 나올 때까지가 아직 결과가 난 게 아니니까 그게 약간 조금.
어, 우린 딱 그냥 딱, 딱. 아.
이게 고수예요?
뭐야? 아, 쑥갓.
그러니까 쫄깃한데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
너가 이런, 이런 거 장기류들 처음이어서 그래.
음.
근데 이거 두 개씩 먹어야 맛이 나. 씹으면 여기 곱창전골에 그 육수가 이렇게 하면서 곱들이 같이 나오는데 얘네가 막 엄청 막 그래요, 입에서.
파티? 대, 대환장?
응, 응. 난리 났어. 그냥 얘네끼리 막 쇼하고.
먹어볼게요. 뭐가 막 나오는데요?
그치, 그게 얘네가 쇼하는 거야.
아, 그게 뭔 말이야.
음, 확실히 두 개씩 먹는 게 낫네. 아까 하나 먹었을 때는 약간 맛이 나오다가 끝나는 느낌.
어, 하다가 끝났어. 어, 근데 시형 선수 생각보다 잘 드시는데요?
사실 약간 배불러요.
아니, 아까 중간에 물어보니까 한 육십, 칠십 찼다고 하더라고요.
아직 아예 안 찼다고 그랬었는데 아까.
지금 한 삼십? 하고 이제 밥을 먹어야 돼. 난 진짜 새벽에도 자다가 배고프면 먹어.
저는 배고파야 잠이 와요.
어?
난 배부르면 잠이 안 와요.
나 배고프면 잠이 안 와.
장기들도 좀 쉬어야죠, 잘 때는.
어, 난 자기 십 분 전까지 먹어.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지가 않아.
아침에 일어나면 나 다시 배고파. 아침에 일어나면 다시 배고파.
<laughs>
올림픽 때 다양한 외국 선수들을 또 만나게 되잖아요. 다양한 선수들 사귀거나 그런 거는 좀 어때요?
어, 제가 이번에 올림픽 갔다 왔었는데 춥잖아요, 일단. 패딩 딱 입고 앞으로 안 보고 다들 자기 갈 길만 가요. <laughs> 거기다 저는 한 일주일 있다가 바로 와가지고 그런 해프닝? 그런 게 없었어요.
아, 그런 게 없어. 그런 썰?
아우, 발음 장난 아니네.
해프닝.
아.
<laughs>
근데 나는 그런 올림픽은 없고 팔월 달에, 아, 나 이것도 얘기해야 돼. 일본을 갔다 왔어, 전지훈련을.
음.
근데 시합을 다 끝나고 난 진짜 너무 초췌한 상태였어.
음.
머리는 완전 땀에 젖어있고 완전 얼굴 빨개지고 힘들어서 이런 상태였어.
음.
근데 내가 계단을 이렇게 가방을 메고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다?
음.
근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뒤에서 나 이렇게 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어떤 남자가 그거, 음, 일본 애가 나한테 와가지고 인스타 하냐고.
음. 일본 애가? 어. 음.
그거 인스타 엄청 하면 올라오면 엄청 하트 눌러주고 그 친구가 그렇게 하더라고.
음.
근데 언어 장벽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친해지기 어려웠는데.
그분 제 인스타도 팔로우 하던데.
<laughs> 근데 그런, 그런 소리를 하면 저도 있긴 있어요.
응, 아니야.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되게.
난 다.
거절해? 이거 뭔데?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거 너, 너 진입병이지?
사실 저희가 이렇게 우리끼리 좀 맛있는 거 먹고 우리끼리 즐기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은 저희가 채널 자체를 좋은 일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의 기부를 하는 얘기라고나 할까? 아까 말씀하셨던 논란이 됐었던 자기 전에 먹는다 안 먹는다.
아,
음. 생각해보세요. 이 저녁에 계속 자는데 몸은 쉬는데 이 장기들은 계속 움직여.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는 아, 잤는데 잔 거 같지가 않아. 약간, 아. 일단 그리고 누우면 더부룩하잖아요.
한국인은 밥심 아시죠? 밥을 먹고 자야 이 먹어본 사람들은 아시죠? 이 포만감과 그 푸근함, 누웠을 때 아, 이거 말로 설명 못해. 아시죠? 먹어보신 분들? 네, 투표해주세요. 댓글에.
이십일만 육천 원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너무
감사합니다.
먹었습니다.
맛있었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네.
제가 여기서 대창을 처음 먹어봤어요.
아, 진짜요?
태어나서 처음 대창 먹은 거야.
첫 경험.
아, 다른 데서 이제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드시면 다른 데서 진짜 못 드시는데.
어.